히브리서 2장을 저희들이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방법으로 성육신을 택하셨다라는 사실을 보았습니다. 사실 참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방법입니다. 예수님은 실제 우리처럼 매일을 힘들게 사셨고 아프셨고 피곤해도 하셨고 그리고 고통당하셨고 마지막에는 죽으셨습니다. 그런 인간적인 예수님을 보고 베드로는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한 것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예수님이 이 땅에 불사신처럼 오셔서 죄로 가득한 사람들을 심판하고 그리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우리처럼 죽어가는 몸을 입으셨어요. 의인도 없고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서 무익하게 살아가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고 죄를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오신 겁니다. 예수님은 왜 그렇게 하셔야 했을까요? 예수님은 왜 꼭 우리처럼 이런 고난을 받으셔야만 했을까요? 여러분, 오늘 히브리서 3장 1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해라. 늘 죽음이 곁에 있는 우리에게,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님도 세상을 사실 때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가능하면 십자가의 죽음을 피하게 해달라고 그런 의지를 표력한 그게 사람의 인생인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죽음의 고난이 결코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시려고 우리를 위해 성육신 하셨으니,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셨으니 너희들이 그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 보아라. 저희들은 어떤 문제가 생기고 여러분 인생의 답답한 그런 상황 가운데 주로 대부분 상황과 환경을 생각합니다. 어떨 때는 밤새워 고민합니다. 심지어는 꿈속에서도 그 일이 나타나 나를 괴롭힐 때가 있습니다. 그게 저희들의 생각이죠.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그럴 때일수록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이상하게도 교회 다니면서 이 생각이라는 것을 하길 싫어합니다. 잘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내가 왜 믿는지, 그분이 왜 죽음의 옷을 입으셔야 했고, 그리고 예수 믿으면 내가 뭐가 달라져야 하는지 이런 생각을 잘 하질 않습니다.
아마도 다 교회 다니면서 예수 믿으면서 미리 답을 다 정해놓고 사는 것 같아요. 개종했던 이 히브리 크리스천들처럼 예수 믿으면 박해도 없고 성공할 수 있고 평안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들만의 답을 정하고 생각을 안 합니다. 교회를 다니는데 왜 고난이 있고 세상 사람들보다 어쩔 때는 더 힘든 삶을 살아야 되고 또 어떨 때는 몸이 아프다 그냥 죽어야 하는가, 이런 고민들이 있는 사람들에게 히브리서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십시오. 밤새 환경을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십시오. 정말 히브리서 전체의 이야기를 한 문장으로 요약할 만한 그런 문구가 아니겠습니까? 깊이 생각하라고 하는 이 단어는 라틴어 별이라고 하는 단어의 그 어근으로부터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별을 연구하는 과학자들은 하나의 별을 알기 위해서 그 별을 밤새워 쳐다보고 저 별이 어떻게 빛나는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하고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그것을 연구합니다. 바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바라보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1절 말씀을 거꾸로 읽으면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자들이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다라는 말이 되기도 하고요. 거룩한 형제들이 예수님을 깊이 묵상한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1절의 단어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자가 거룩한 형제들이고, 그리고 그 거룩한 형제들은 마땅히 예수님을 깊이 생각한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1절 말씀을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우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렀다는 것이죠. 여러분, 나라의 부름을 받고 군인이 되는 것도 참 자랑스럽고 명예스러운 일인데 하늘의 부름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의 명예라는 것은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치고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그러니까 이 명제를 잊어버리면 신앙생활도 땅에 집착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 믿는 것 같지가 않은 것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누가 나를 불러서 여러분 이 자리에 앉혔는지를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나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에게 충성하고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하는 그러한 하루하루의 삶을 살게 되더라는 것이죠. 내가 예배를 잘 드리고 뭔가 기도를 분위기 있게 한다고 해서 우리가 거룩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를 향해 거룩한 형제들이라고 오늘 불러주고 있어요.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있는, 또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 모두는 거룩한 형제들이고 거룩한 자매들입니다. 이유는 하늘의 부름을 받았기 때문이고, 또 하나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예배 시간만이라도 상황과 처지를 좀 내려놓고, 잠시 내려놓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십시오. 매일 매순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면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 내 문제에 대한 답을 찾을 수가 있고, 그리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유일한 해결책이고 치유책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 예수 믿고 변했다는 것은요, 그 사람의 생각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기도 제목이 바뀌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만약에 예수 믿었는데도 생각이 안 바뀌고 기도 제목이 안 바뀌면 실제로 예수님을 정말 믿지 않고 있을 확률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권고드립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십시오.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라. 사도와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말은 쉽게 말해서 예수님께서 왜 오셔야 했는지, 그리고 예수님이 왜 죽어야 했는지 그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오셨고, 왜 나처럼 죽은 몸을 입으셨고, 왜 죽으셔야 했는지를 이 사순절 기간에, 아니 매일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하나님께서 주신 그 당신의 사명을 너무도 신실하게 감당하셨어요. 2절에서 4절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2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아멘. 오늘 이 3장에서 모세를 예로 들고 있는 것은 그 히브리 크리스천들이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모세를 잘 알고 모세를 친숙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모세를 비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 40일 동안 산에 올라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아래에 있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하나님께 범죄하였고, 아시다시피 하나님은 그 모습 때문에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멸하고 모세 한 사람 데리고 역사를 다시 시작하고 싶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모세가 하나님의 생명책에서 제 이름을 없애는 한이 있더라도 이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신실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어떤 순간에도 끝까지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고 죽음을 불사하며 그들을 인도한 거죠. 정작 자신은 가나안에 못 들어갔어요. 느보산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만약 모세의 그런 신실함이 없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찌 됐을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오라고 수없이 초대하셨어요. 홍해를 가르는 것도 보여주셨고 모세라는 아주 걸출한 그런 리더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초청장을 알려주신 거예요. 보여주신 거예요. 하지만 광야에서 결국 그 하나님의 초대를 깊이 받아들이지 못해 40년 동안 어찌 보면 방황하다가 죽고 말았습니다. 왜 그들은 이 하나님의 초대를 진지하게 못 받았을까요? 그 이유가 바로 히브리서를 받은 수신자들의 이유이기도 하고 오늘 우리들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3장 오늘 7절은요, 굳이 오늘이라는 단어를 추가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오늘. 그러니까 히브리서는 예수님을 직접 죽음의 몸을 입게 함으로 오늘 우리에게도 초청장을 보냈다는 것인데 그것을 우리가 거부하면 어떻게 되겠느냐? 이게 1장의 이야기죠. 예수님을 믿었는데 인생의 이 광야에서 벗어날 기미가 안 보이고 세상의 어떤 평안이나 안녕이 보장되지 않는 현실에 참 우리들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은 너무 당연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것으로 이 광야를 이겨야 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는 구약의 이 말씀은 참 신비하고 우리의 인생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꺼내주셨잖아요. 이게 출애굽이 얼마나 이스라엘 역사에서는 대단한 것입니까? 꺼내서 놓으셨어요. 근데 그곳이 어디였어요? 광야입니다. 이 아이러니를 저희는 평생 이해해야 돼요. 우리가 예수 믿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했어요. 근데 우리를 선택해서 놓은 지점이 어디입니까? 광야입니다. 인생의 광야예요. 물론 하나님은 적당한 만나도 주시고 메추라기도 주시고 필요할 때는 반석에서 물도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광야에서 훈련을 통해 가나안에 들어갈 준비를 시키십니다. 그렇지만 저는 광야가 싫습니다. 싫은 걸 어떡합니까? 늘 불안하고 미래를 걱정해야 되고 아픔과 죽음의 현실에 대한 두려움도 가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광야에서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자꾸 믿음을 요구하세요. 살고 죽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말씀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 히브리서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사실 가장 핵심적인 주제입니다. 예수님도 고난을 겪으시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느냐. 그러니 너희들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 믿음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참 어렵지 않습니까? 어떠십니까? 저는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누가 예수 믿는 것을 쉽다고 얘기했나요? 물론 생각하지 않고 다니는 것은 쉽겠죠. 그러나 예수를 깊이 생각하며 사는 것은요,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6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6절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증거가 무엇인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다. 아멘. 그러니까 앞에 있는 어떤 생략된 걸 좀 표현하면 광야 가운데서도 소망과 확신을 끝까지 붙잡고 그거 자랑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가 된다는 거죠. 아무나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광야 가운데서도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붙잡고 있는 성도만이 하나님의 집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일은 예외가 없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수신자들도 처음에는 유대교를 버리고 기독교로 올 때 얼마나 그 각오가 결연했습니까? 자기들의 신앙과 소망에 큰 확신을 두고 이걸 붙잡고 결정한 일이었어요. 그런데 광야의 삶을 살다 보니 또 시간이 지나면서 그 확신이 약해집니다. 아니, 이런 삶이라면 꼭 기독교야 할 필요가 있을까? 그냥 저 유대교로 돌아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왜 모든 것을 예수님에게 걸어야 할까? 이런 질문을 던진 거예요. 예수님을 온전히 믿으면 때로는 부대에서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내가 꼭 그렇게 해야 될까? 그냥 지금 내게 확신과 소망을 주시면 될 것을 왜 광야 가운데 그것을 붙잡으라고 요구하실까? 저도 처음 목사가 될 때는요, 담대함이 제 마음에 하늘을 찔렀습니다. 근데 지금은 정말 살아가는 게 힘겹기도 하고 목회도 벅차고 미래도 불투명하고 그 담대함이 어디에 숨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마음이 드는 것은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그러니까 끝까지 예수님이라는 분을 붙잡는다는 일이 너무도 제게는 미치고 힘든 일인 거예요. 이게 쉽지 않은 일인 거예요. 왜일까?
내가 예수를 깊이 생각하지 않고 늘 세상을 깊이 생각해서 그런 것은 아닐까? 내가 광야에서 죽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무슨 차이가 있을까? 과연 다를까? 하나도 다를 게 없다는 결론에 이르고 맙니다. 7절에서 11절을 보실까요? 7절에서 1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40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출애굽기 16장 4절의 말씀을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16장 4절을 보면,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출애굽한 백성들이, 아니 하나님 저희 먹을 게 없습니다, 이 광야에. 그렇게 불평하니까 하나님이 만나를 주셨어요. 적어도 우리가 먹고 살 수는 있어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원망한 거예요. 하나님이 들어주셨습니다. 그래 보자. 내가 먹는 문제를 해결해 줄 테니 정말 너희들이 나에게 순종할 진정한 마음이 있는지 보겠다. 그런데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거역하는 존재다라는 것이 오히려 드러나고 말았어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광야에서 40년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마음에 깊이 두지 않는다면 그 결과는 너무나 불보듯 뻔했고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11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히브리서 저자가 인용해서 당시 히브리서를 받은 그 사람들에게 묻는 것이고, 그리고 오늘 너희가 성령 안에서 그 음성을 듣거든, 이 오늘이라고 하는 단어 언제입니까? 바로 지금 오늘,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이 이 음성을 듣거든 어찌할 것이냐? 여러분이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나은 점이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은 어떻게 할 것입니까? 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이 광야에서 매일마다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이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매일 주일 교회 나오는 것이고 새벽에도 예배 드리는 것이고 매일 성경 보고 매일 예수님을 생각하는 겁니다. 하루라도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고는 이 광야에서 온전히 살아갈 수가 없더라는 것이에요. 더군다나 오늘 히브리서는 이런 일들은 결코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12절부터 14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한 때에 확신하는 것을 끝까지 견고하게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에게서 떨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예수님을 계속 깊이 생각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는 명령입니다. 권면하는 일을 내일로 미루면 안 된대요. 근데 사실 이것은 아픈 현실을 보여준 것이죠. 서로 권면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서로 권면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 의무를 너무 외면하며 사는 거예요. 권면하기도 싫고 권면받기도 싫고 그냥 혼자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다, 나 편하게. 근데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것은 개인적인 신앙생활만으로는 가능하지 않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서로 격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도 매일 격려해야 된대요. 매일마다. 왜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너무 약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약한 존재라서. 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게 너무 힘드니까 서로 매일 격려해서 매일마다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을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서로 격려하며 이 광야 생활 중에도 끝까지 예수님을 붙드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생각했죠. 아, 애굽이 더 좋은데, 애굽이 더 익숙한데, 그걸 돌아가고 싶다는 거 아닙니까? 히브리 크리스천들과 똑같은 얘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닙니다. 이것저것 걱정할 것도 많고 염려할 것도 많은 광야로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인생도 광야, 어찌 보면 신앙생활도 광야. 하나님 광야를 살며 하나님 왜 저를 이리로 끌고 오셨습니까? 차라리 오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 왜 괜히 고생시키십니까? 그런 마음 가질 수 있죠. 그러나 그런 불만과 짜증의 얼굴이 아니라 서로를 바라보며 우리 힘들지만 견뎌보아요. 우리 예수님 생각하면서 한번 견뎌보아요. 오늘 우리 본부교회 모든 성도님들 광야에 살고 있지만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며 한번 힘내봅시다. 오늘 우리 함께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기를 원해요. 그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같이 광야 생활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안정되고 등 따시고 배부르면 예수님이 생각 안 나더라고요. 절대 안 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적인 존재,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을 따르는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순종하지 않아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 광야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는 자들도 있는 거예요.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이게 나뉘는 겁니다. 18절과 19절입니다. 너무 중요한 말씀이 18, 19절에 등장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18절, 19절 시작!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그러니까 히브리서 수신자들로 하여금 또 우리로 하여금 뭔가 꼭 알게 하고 싶은 내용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맹세하신 내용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 맹세하지 않는 분이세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도 싫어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친히 맹세하라는 용어를 통해 우리에게 너희들이 꼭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이 여기 등장합니다. 즉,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한다는 이 사실을 히브리 크리스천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정말 알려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것을 믿지 않는 것이다 라고 19절은 강하게 언급합니다. 당연합니다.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 믿지 않기 때문에 순종 안 하는 거예요. 진짜 믿는다면, 광야 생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19절은 명확하게 정리해버렸어요. 믿지 않은 거다. 그래서 순종하지 않은 것이다. 그러나 믿은 사람은 순종한다. 어렵죠? 어렵죠. 광야 생활 가운데 이걸 믿는다는 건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 믿는다면 어떤 환경에서도 소망을 붙잡을 것이고 그 소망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믿음 좋다고 해도 끝까지 붙들지 못하면 그것은 불신앙입니다. 그게 히브리서입니다. 어떠한 광야의 상황이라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살고자 하는 자는 죽고 예수님과 함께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다. 그래서 이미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가나안에 살고 있는 백성들이며 이미 하나님 나라는 우리 안에 와 있다는 것이 바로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천국은 아니지만 이미 우리는 말씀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거룩한 형제자매 여러분, 어떤 상황에 계시든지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서로를 격려해 주십시오. 예수님을 끝까지 붙들고 생각할 수 있도록 우리 그렇게 같이 힘내서 한 주간도 힘있게 군생활하고 힘있게 한 주를 살아보겠습니다. 우리.